저는 구글과 파파고의 장점을 활용해 여러분이 외국어를 더욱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여러분의 친구 구글, 이지, 파파고입니다. 구글, 이지, 파파고가 들려드리는 톡톡 튀는 번역 팁. 영작이나 번역 시 자주 찾게 되는 사이트가 있죠? 저는 이 사이트들을 즐겨찾기로 저장해 빠르고 간편히 사용하고 있답니다. 제 컴퓨터에 저장된 즐겨찾기 구경 한번 해보실래요? 먼저 인터넷 익스플로러 오른쪽 상단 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즐겨찾기를 생성해보세요. 화면을 보고 제가 하는 것 그대로 따라해보세요. 파일명은 반드시 쉽게 기억할 수 있는 이름을 선택하세요. 파일명을 기입한 후 추가 버튼을 누르면 이제 즐겨찾기가 만들어진 거랍니다. 구글 번역, 네이버의 파파고 번역 많이 사용하시죠? 저처럼 구글, 파파고를 즐겨찾기 해서 필요할 때마다 쉽게 사용해보세요. 이미 만들어진 폴더에 즐겨찾기를 추가하시거나 새롭게 폴더를 만들어 보세요. 저는 번역을 많이 하다 보니 번역 폴더를 먼저 만들고 번역 폴더 안에 번역과 관련된 세부적인 폴더를 만들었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저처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되 중요한 것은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만드세요. 이제 영어 사전도 추가해야겠죠? 영한 사전, 한영 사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영영사전. 영작을 많이 하신다면 영어의 어감, 뉘앙스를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선 반드시 영영사전을 습관처럼 찾는 연습을 해보세요. 한국어 맞춤법, 문법 검사기도 빠지면 안 되는 아주 유용한 사이트랍니다. 반드시 즐겨찾기에 추가하셔서 내가 작성한 문장이 한국어 문법에 맞는지 확인하세요.
외래어 한국 상호 변환기. 상호는 고유명사라 창의력을 발휘한 새로운 이름을 만들어선 안 됩니다. 창의력은 문학적 표현이 필요할 때만 사용하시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공식화된 표현을 찾으셔야 합니다. 영문 주소 변환기. 저를 이용해 공식적으로 통용되는 영문 주소로 변환해 보세요. 한국어에는 한국어 맞춤법 검사기가 있다면 영어에는 영어 문법, 철자 검사기가 있습니다. 영작 후 문법 확인은 저, 진조를 활용해 보세요. 영어 문법, 스펠링은 당연 신속. 정확히 체크해주고 영영사전을 활용할 수 있고 rephrasing도 가능하답니다. 참 저를 너무 맹신하진 마시고요. 제가 아주 똑똑하지만 인공지능이다 보니 아직은 난해하거나 미묘한 문맥에는 아주 작아진답니다. 영작 후 진자나 저를 사용해보세요. 나운플러스도 영어 문법을 체크하는 사이트입니다. 이제 전문 용어입니다. 저는 전문 용어에는 아주 강하답니다. 의학 용어는 케이엘엠이를 이용해보세요. 자주 번역하는 분야의 전문 용어도 반드시 용어집을 정리하세요. 단순히 영어 사전만 찾지 마시고요. 전문가들 덕분에 빅데이터가 쌓여 있으니 제발 제 데이터를 꺼내가세요. 피디에프를 다른 파일로 변환해주는 사이트입니다. 피디에프를 피피티로, 워드로, 엑셀로 변환해주고 더욱 중요한 것은 그림 파일을 피디에프 파일로 전환 가능하답니다. 피디에프와 관련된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번역할 때 정말 유용한 사이트죠. 논문이나 학술지를 번역할 때는 구글 스콜라를 이용해보세요. 저를 잘 활용하시면 전문 번역사 못지않는 신속, 정확함을 얻게 되실 거예요. 제가 소개해드린 사이트가 굉장히 유용한데 주소를 전부 받아 적지 못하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제가 여러분의 게으름을 해결하기 위해 블로그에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두었답니다. 유용한 데이터를 함께 공유하는 저는 구글과 파파고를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 곁을 지키는 구글, 이지, 파파고입니다. 언제든지 필요할 때마다 저를 찾아오세요. 제가 만든 자료는 무료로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Google, Easy, Papago. 외국어 해석을 쉽게 하는 능력. 그건 바로 구글, 이지, 파파고가 여러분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